저는 과연, 어?
안 되면 위에다 얹으면 되고.
아,
아니,
얻는 거 쉽지
저는
차 빌려준다고 했는데,
않은데? 응,
그것이 알고 싶다.
자기가 하나 가지고 혼자
더 편해.
그것이 알고 싶다.
가져도 상관없어.
이걸 과연 이 차, 아, 위에는 하지 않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.
이거 엄청 이만큼 다른
아, 여러분들, 이게 이 차 안에, 우리 개구리 차 안에 들어갈 건지.
이게 차에, 이게 방석이 길기 때문에 들어가는 자체가 쉽지가 않은데.
아, 그럴까?
아, 자꾸 우기시는데, 지금 자꾸 이게 차 길이가 폭이
여기가 너무 높아서,
자, 충분하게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되는데,
있는데, 이게 자꾸 들어간다고.
이게 1m가 안 돼요.
들어봐요. 들어봐요. 아, 이거 되잖아요. 이게 1m짜리 되잖아.
이게 1m예요?
문 안 열려서.
아니,
잠깐만 놔봐.
문이 끼면 안 되나?
아니, 각도가. <laughs> 아니,
내가 해야
각도가 안 나오는데.
각도가. 여러분들, 지금 너무 자연인 속에서 사셔갖고, 아, 이게 좀, 감이 좀
밑에는 밑에는.
잠깐만 들어드릴게요.
떨어지시는데,
아니,
들어드릴게요.
감이 좀 떨어지시는데, 이게
밑으로.
그렇죠. 밑으로 해야지.
지금, 이게
위로는 안 되지.
밑으로.
당연하지.
과연, 응?
놔봐봐요.
<laughs>
네, 살살 해야 돼.
지금 안.